다음 이야기는요, 둔재와 영재의 차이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 엄마들 아이 키우시면서 야, 우리 아이 영재구나 이렇게 느낄 때가 간혹 있으실 거예요. 옛날 어른들이 그렇게 이야기하셨죠. 아휴, 자식 키우면 하루에 열 번씩 열두 번씩 거짓말쟁이가 된다더니. 저도 그런 얘기 많이 들었거든요. 저희 엄마한테도 그렇고 시어머니한테도 그 막 우리 아이 천재라고 전화를 전화를 바리바리 해서 자랑을 자랑을 늘어놓고 하면 굉장히 어른들은 시큰둥한 반응이세요. 막 그랬어? 어우, 애가 그랬단 말이야. 야, 진짜 대단하다 이런 게 아니라 아이고, 애 엄마 어? 거짓말쟁이 된다더니 또 그런다 또 그런다 끊어라 막! 막 이렇게 어, 진짠데 왜 모르지? 어? 이런 마음이 있었는데 둔재하고 영재의 차이는 이렇게 종이 한 장의 차이랍니다. 흔히 바보와 천재의 차이가 종이 한 장의 차이라고 이야기들을 하죠. 어, 예전에 그 영화 포레스트 검프라는 영화가 있었어요. 그 주인공이 포레스트 검프, 검프라는 단어의 뜻 자체가 바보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 포레스트 검프가 사실 그 미숙한 아이로 태어났어요. 엄마가 아빠 없이 이제 이혼을 해서 엄마가 혼자 아이를 기르고 있는데, 어, 아이큐가 칠십오였답니다. 그 아이를 보통 아이와 같이 똑같이 일반 학교를 보내려고 엄마가 애를 써요. 근데, 어, 학교마다 찾아가면 교장 선생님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어, 규정상 팔십, 아이큐 팔십 이상이 되어야지만이 보통 학교에 들어올 수 있다. 근데 이 아이는 칠십오밖에 안 된다. 그러니까 특수학교로 보내시라. 근데 엄마가 기를 쓰시죠. 아니, 꼴랑 많이도 아니고, 어? 아이큐 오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우리 아이가 마이너스 오밖에 안 되는데 우리 아이가 아이큐 삼십이다 이십이다 이러면 모르겠지만 아이큐 팔십하고 비교했을 때 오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어떻게 우리 아이를 특수학교에 보내느냐. 아니다. 우리 아이는 너무나 평범한 아이다. 너무나 일반적이고 다른 아이와 똑같다. 그 엄마는 그 검프한테도, 포레스트 검프한테도 늘 그런 얘기를 강조를 해요. 검프야, 포레스트야, 너는 다른 아이들과 똑같단다. 너는 다른 아이들과 다른 면이 하나도 없단다. 걱정하지 마렴. 너는 사회생활을 잘할 수가 있고 훌륭한 어른이 될 수가 있다. 엄마는 너를 꼭 일반 학교로 보내겠다. 물론 이제 영화에서는 그래서 그 다음 장면에 그 어떤 학교, 일반 학교 교장 선생님하고 엄마의 몰래 엄마가 이제 뭘 헌납하는 뭐 이런 장면이 나오긴 하는데 어쨌든 그래서 검프는 일반 학교에 들어가죠. 그리고 억만장자가 나중에는 되는 그런 이야기도 나오는데 역시나 그걸 봐도 어, 천재와 바보는, 영재와 둔재는 종이 한 장 차이구나. 다만 그 종이 한 장의 차이를 느끼느냐 느끼지 못하느냐, 그리고 그래서 그 종이 한 장을 뛰어넘을 수 있는 힘을 내가 가지고 있느냐 가지고 있지 않느냐의 문제인 거예요. 근데 이것을 뛰어넘을 수 있는 힘을 가진 아이는요, 어렸을 때 부모한테서부터 긍정적인 에너지를 많이 받은 아이야, 아이가 가능한 겁니다. 그 영화에서 검프가 그렇게 결국은 전쟁 때 나갔다가 베트남 전쟁에 참전하게 되거든요. 베트남 전쟁에 나갔다가 여러 명을 구해내요. 그래서 아메리카의 영웅이 되죠. 그리고 새우배 타고 뭐 새우잡이를 나가서 뭐 부자가 되어서 결국은 수백조를 가진 억만장자가 되는 그런 장면이 나오는데, 암튼 이 검프는 어렸을 때부터 엄마한테 긍정적인 메시지를 많이 들으면서 긍정적인 영향을 많이 받고 자랐기 때문에 스스로를 믿고 신뢰하는 힘이 누구보다도 강했기 때문에 그렇게 어, 훌륭하게 자랄 수 있었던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천오백 개의 문맥을 어떻게 기억하고 있는가, 그것들을 그래서 어떻게 내가 잘 조합해서 표현할 수 있는가에 따라서 영재와 둔재가 결정이 된다. 물론 결정이 된다라기보다는 우리가 눈으로 봤을 때 영재와 둔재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다는 거죠. 아, 두 번째는 이 천오백 개의 어휘를 각각 뜻에 맞게 분류할 수 있는 능력을 뇌가 잘 가지고 있으면 영재라고 한대요. 영재는 아이 적에 눈에, 어른의 눈에 드러나는 거, 보여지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 영재가 크다, 오늘날에 있어서 영재가 크다 많이 중요하진 않아요. 우리나라도 한때는 영재 교육, 그 다음에 뭐 영재를 키우기 위해서 따로 어린이집을 만들고 따로 학교를 만들고 따로 중학교, 따로 고등학교를 만들고 하긴 했었는데, 어떻게 아이들이 자기 능력과 역량을 발현하느냐에 따라서 영재 같았던 아이가 미숙하게 자랄 수도 있고 둔재 같은 아이가 영특하게 자랄 수도 있다는 거 잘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요. 영재는 부모의 오감놀이, 그리고 또 뭐 사물백과놀이, 이런 놀이를 엄마가 노력을 하면서 잘 같이 놀아주었던 아이들이, 그런 아이들한테서부터 많이 보여진다라고 하죠.
이천오백 개의 단어를 어, 뜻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면서 입으로만 줄줄줄줄 하는 아이들을 흔히 우리가 둔재다라고 이야기를 한다고 하는데, 그 필요한 단어를 적재적소, 내가 어디에 어떻게 그 단어가 필요한지를 아이들이 이해하고 깨우치고 있으면 그 아이를 영재다라고 한다고 합니다. 제가 되게 그 저희 애기가 되게 어렸을 때, 저희 아들이 되게 애길 때 이웃에 비슷한 또래의 아이를 키우는 엄마가 있었어요. 썩 친하지는 않았는데 가끔 공원에서 만나곤 했었는데, 저희 아이가 이제 뭐 맘마 쭈쭈를 겨우 표현을 하는 무렵에 이 아이는 굉장히 어려운 코끼리 이런 단어를 어, 하기도 했었거든요. 그 엄마가 굉장히 자랑스러워하면서 막 그런 자랑들을 하더라고요. 밥, 밥 먹일 때, 특히 모유 먹이고 분유 먹일 때 단어를 가르쳐줘서 표현을 하지 않으면 안 준다. 그래서 그 엄마는 늘 공원에 나와서 애를 뭘 먹이는 걸 좋아해요. 낮이면 보여주려고. 그 아이가 스트레스가 얼마나 컸을까? 그 아이가 과연 잘 자랐을까? 이거는 사실 별개의 문제인 거죠. 이 아이가 단어를 알고 어, 단어를 배웠다기보다는 당장 생존이 급해서 먹어야 되니까 어, 했을 뿐이니까 그 엄마는 이 아이를 영재로 키운 것이 아니라 둔재로 키웠다라고 밖에 볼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영재와 둔재는 이런 차이를 가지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하나를 알아도 어디에 쓰이는지 쓰일 수 있는 어, 뭐 그 이 단어의 용도라든지 제대로 쓸 수 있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해하면 이 아이는 영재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거 보니까 우리 아이들은 다 대체로 영재가 맞는 것 같습니다.